가정에서 맛있는 먹거리를 만들고 싶은데 매번 번거로운 조리 과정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특히 여러 가지 조리 도구를 써야 하거나 시간이 걸리는 요리들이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 주말이나 특별한 날엔 시켜먹는 경우가 많아지기 일쑤입니다. 이런 불편함을 겪어본 분들께는 정말 좋은 소식입니다. 이제는 이이공 브이 Chibi Maruko 베이킹 기계로 간편하게 요리할 수 있습니다. 이 기계는 고안된 여러 구멍의 재료를 놓기만 하면 간단하게 요리가 가능합니다. 비슷한 요리를 할 때 여러 번이 조리를 해야 했던 것과 달리 한 번에 열여섯 개의 음식을 동시에 조리할 수 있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비닐이나 종이로 된 기구가 없는 비접촉식으로 설계되어 위생도 걱정 없으며 분리형 설계로 쉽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고 있으며 평균 평점이 높고 재구매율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가정에서의 요리 즐거움이 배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특히 아이들과 함께하기가 좋고 간편하다는 찬사도 있죠. 이와 같은 피드백이 많은 제품은 신뢰감이 더해지게 마련입니다. 이제는 손쉽게 맛있는 간식을 만들어보세요. 불편했던 요리 과정은 잊고 이 제품과 함께 새로운 요리의 즐거움을 누리시기 바랍니다.